자, 반갑습니다. 오토파이낸셜 인사드립니다. 자, 테슬라 모델 Y가 페이스리프트가 됐습니다. 정확한 모델명은 이제 테슬라 모델 Y 주니퍼라고 볼 수가 있고, 요즘 친환경 차량이 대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하이브리드 전기차 대세인데 그 중에서도 아무래도 전기차 모델이 극극 대세라고 볼 수가 있죠. 충전 부분이라든지 연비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보조금 부분이 아무래도 조금 더 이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전기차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테슬라 브랜드 같은 경우는 전기차의 인기를 날린 뭐 이제 원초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제 오늘 영상에서 정말 주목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테슬라 모델 Y 주니퍼에 대한 전반적인 이제 정보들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보조금 여부만 빼고요. 일단 바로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테슬라 모델 Y 주니퍼 같은 경우는 페이스리프트가 진행했지만 가격은 동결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소비자들이 굉장히 메리트를 지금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면부 디자인만 보시게 되더라도요, 헤드라이트 굉장히 날렵하고요. 2열의 디스플레이라든지 이제 ambient light, 뭐 휠 디자인도 바뀌게 되었고 배터리 성능까지 향상이 되었습니다. 말이 페이스리프트지 거진 뭐 풀 체인지급으로 그냥 변화가 됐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가격은 동결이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인기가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겠죠. RWD는 이제 기본 베이스 모델을 뜻하는 겁니다. RWD 기준 62.1kW 용량 배터리가 탑재가 되었고요. 기존 주행거리는 350km인데 50km가량이 증가를 하긴 했습니다. 이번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근데 뭐 그렇게 많이 올라갔다라고는 볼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야, 무슨 소리냐, 50km가 적은 거냐라고 말씀을 뭐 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이제 요즘 전기차들이 굉장히 많이 출시를 했습니다. 수입차뿐만이 아니라 국산차들도 너도나도 지금 전기차들을 출시를 하고 있는데 경쟁 모델급 대비해서는 주행거리가 조금 짧아요. 다른 경쟁 차종들의 주행거리가 상당하기 때문이죠. 다음으로는 이제 long range AWD 살펴보겠습니다. AWD 같은 경우는 리튬이온 배터리가 장착이 되었고요. 배터리 용량은 81.6kW가 탑재가 됐습니다. 롱 레인지는 차량 가격이 인상이 됐어요. 한 215만원가량 정도가 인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차량 가격을 정리를 하자면 기본형 RWD 같은 경우는 5,299만원, 그리고 이제 long range AWD 같은 경우는 6,314만원이 책정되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조금을 이제 받게 되면은 당연히 차량 가격은 다운이 되겠죠. 특히 기본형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격은 동결인데 디자인 완성도나 편의사양 부분이 대거 상향 업그레이드가 되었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보조금 100% 기준을 충족함으로써 더욱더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가 있죠. 여기서 집중을 해야 될 게 있습니다. 국산차들이 이 보조금 100% 기준을 충족하기 위해서 차량 가격을 일부 낮춘 라이트 모델을 생산하게 되는데 실생활에 필요한 옵션들이 대거 빠져있기 때문에 메리트가 없습니다. 그냥 깡통이에요. 깡통. 현재 보조금이 정확하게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시게 되면은 업데이트가 되는 대로 저희가 정확한 가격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고는 4월 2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제 뭐 벌써부터 시작을 했겠네요. 하지만 4월에는 이제 런치 에디션 모델만 출고를 하게 되고 5월달부터 일반 트림도 출시가 가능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저희 오토파이낸셜은 리스랑 장기 렌트 두 가지 상품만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금이나 할부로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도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없어요. 특히나 이제 저는 이제 렌트로 보시는 거를 조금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차량 가격이 보조금을 적용받게 되면은 일부 저렴하게 진행이 가능하겠죠. 하지만 이제 장기 렌트 같은 경우는요, 뭐 이제 선등록 시스템이라든지 특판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 상품을 이용하시게 되면은 조금 더 메리트 있게, 메리트 있다라는 결국에는 조금 더 저렴한 가격대로 진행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장기 렌트를 이용하셔야 되는 분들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저희 오토파이낸셜로 연락을 주시면은 그 어디보다 저렴하고 빠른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